실제로 예를 들어서 시계가 없는데 객실에 내 롤렉스 시계를 두고 갔는데 없어졌다고 거짓말하면 어떡해요?
이러면 몽둥이 가격입니다.
오렌지 아니 객실팀 체험이라면서요, 막내 체험. 예? 이거 누가 진짜로 이렇게 칠해요, 얼굴에. <laughs>
어제 술 많이 드셨어요?
네, 아, 어저께 그 우리 야외 촬영 끝나고 직원들 저녁 못 먹어갖고 하필 회를 먹으러 가갖고 회 소주를 한 엄청 마셨어요, 어제.
오늘 그래도 새 부서의 막내로 첫 출근하는 날인데 그렇게 컨디션 관리 안 하고,
아, 네, 괜찮습니다. 술 다 깼어요.
오늘 할로윈이잖아요.
네, 할로윈, 해피 할로윈.
그래서 오늘 체험할 부서가 객실팀인데 옛날에 어쨌든 이제 막내 생활을 한번 하셨기 때문에 오늘은 객실 정비 쪽으로 시작을 해서 컨시어지 업무까지 한번 해보는 그런 시간을.
네. 음, 몇 년 전에 객실 정비랑 컨시어지.
네.
정비면 진짜 정비를 해요? 찐 정비?
근데 진짜 정비하셔야죠.
손님이 쓴 객실?
네, 객실 점검 영상, 습격 영상 이런 걸 많이 하셨는데 막내로서 직접 오늘 한번 청소도 해보시고,
네. 네. 제가 객실 정비가 뭔지 호텔 객실 정비의 정석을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오늘의 유니폼을 드릴 테니까 환복하고 십사 층으로 와주시면 됩니다.
네. 이 사이즈가 제 거 맞는 게 있을까요?
네, 맞는 걸로 딱 준비를 해놨습니다.
환복 완료!
좋네요.
뭐, 뭐 별로 마음에 안 드시는 거 있으실까요?
네? <laughs> 마음에 들게 생겼어요, 이게?
어우, 너무 멋있으시네요. <laughs> 아, 오늘 정비 잘하실 것 같아요.
<laughs> 아, 네.
잘 부탁드립니다.
아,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배가 아픈데, 다시.
정비 시작은 키를 꼽으면서 시작이거든요.
네. 아, 네.
그게 정비 쪽 끝나면은 반대쪽으로 돌리셔야 되는 거예요.
아, 반대쪽으로. 끝나면 반대쪽.
네네. 자, 이쪽으로 오시고 흰둥이 키셔서
네. 이게 다 달았네요? 하도 만져갖고.
네. 화면이 나오면 노이즈가 없는지 화면 자체에 기스가 없는지 그런 거 확인하시고 소리는 오에서 칠 사이.
어. 네. 아, 오에서 칠 사이. 네.
네네. 네, 다 확인을 하시고 자세히 보셔야 돼요.
네.
만약에 이거 기스난 거 발견 못 하시면 메이드님이 물어주셔야 돼요.
아. 아, 진짜요?
그럼요. 이게 제일 중요한, 어, 처음에 딱 확인을 해서 오더를 내려주면 우리는 손해를 안 봐요.
그거 너무 박한데? 직원한테 그거를. 음. 아, 아, 네네.
됐으면 꺼주시면 돼요.
네.
그 다음에 첫째로 할 때 환기 때문에 발코니 문을 열어주셔야 돼요.
아, 네.
네, 방충망도 열고 밖에 한 번만 내려다 봐주세요.
네. 저 벌레 있어요.
그러면 정비하시면서 이따 뛰셔야 돼요.
아.
일단 있다는 거 인지하고 계시고 제가 살아있으면 갈 수도 있어요.
아, 네네. 아, 네네.
그럼 행운이에요.
네.
<laughs>
날씨가 좋네요.
여기 밖에다가 쓰레기를 버리고 가는 사람들도 좀 많은가요?
복도에다 음식물을 내놓을 수 없으니까 가실 때 이제 밖에다 적재를 많이 하세요.
아, 아하.
음.
근데 그거는 계시니까 어쩔 수 없으실 거라고 생각해요.
밖에 두는 것보다는 복도에다 두는 게 나은가요?
근데 복도에 두면은 자기 집 앞이라는 생각이 계셔서 지나다니는 복도에는 안 내놓으세요.
<laughs> 죄송. 이제 호텔 입장에서는 어떤 게 더 나아요? 앞에다 두는 게 나아요?
저희는 앞에 내주시는 게 좋죠.
아, 어, 어.
바로바로 수거를 하니까.
네.
이게 들어오셔서 확인을 어차피 어?
네. 네. 이제 환기했고, 네. 다음.
네, 네, 다음은 통을
네.
아, 근데 밖에서 안에가 안 보인다.
어쩌라고.
쓰레기통이 이렇게 빼면 같이 올라와요.
음. 네.
요거는 빼시고 아까 작은 거 드렸는데 손으로 같이 넣어서 밑에 바닥에 공기 없게 얘를 같이 눌러줘야 안 따라 올라오겠죠?
어, 네. 네. 음.
이렇게 해서.
아, 이게 노하우구나.
네.
네. 공기 반, 소리 반.
위에까지 다 보셔야 돼요.
네.
쓰레기 종류, 타월 종류 있나 없나 보시고 침대 아래까지 이렇게 해서 다 보셔야 돼요.
음, 음.
없죠?
네.
깨끗한 겁니다. 그럼. 볼 때 쓰레기도 확인하지만 로스트, 손님이 놓고 가신 게 없는가를 확인해야 돼요.
어. 아. 아.
여기까지 들어보셔야 돼요. 이 안에 손님들이 간혹 뭐 반지라든가 핀 그런 거를 놓고 가시는 경우가 많아요.
아, 네네. 음. 그럼 만약에 제가 실제로 예를 들어서 시계가 없는데 객실에 내 롤렉스 시계를 두고 갔는데 없어졌다고 거짓말하면 어떡해요?
네. 손님이 귀중품을 잊어버리셨다고 했을 때는 금고 안을 확인합니다.
음. 어.
확인했을 때 금고에 잠겨 있거나 하면 금고 통째로 다른 분들이 오셔서 확인을 하시겠죠?
음, 음.
근데 잠겨 있지도 않고 아무 대책이 없었을 때는 저희 회사에서는 책임질 수 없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 금고가 이- 있는 이유가 귀중품은 금고에 보관하고 금고에 보관 안 했을 때는 그건 손님의 과실이다.
금고 저희 우리 일반 정리 걸레는 이렇게 어, 색깔이 다 다른 이유는 얘는 이제 아시겠지만 밀대, 이거는 화장실, 이거는 컵, 요거는 파란색은 먼지.
네, 네. 아, 밀대, 밀대. 화장실. 컵.
네, 그리고 다르게 구분을 해서 쓰고 있습니다.
먼지, 먼지. 위생을 위해서 일부러 색깔 구분하는. 어, 네네.
얘를 먼저 적셔 놓을게요.
네.
새 거니까 한꺼번에 하겠습니다.
네.
물은 받고 그 다음에 할 거는 더티를 해야 됩니다.
네, 네.
얘를 벗겨야 되는 거죠?
아, 네.
쓰신 거니까.
네.
아래부터 손을 적셔서 여기서부터 그냥 반을 접습니다.
아니, 아, 아, 반을 접어요?
네, 여기 또 하프점에 손을 넣어서 이렇게 하면 사 등분이 되죠?
어, 네네. 네.
이렇게 해서 올려놓으시고 절대 땅바닥에 놓으시면 안 되고요.
아, 네네. 근데 이거는 보니까 깨끗한데 그냥 쓰면 안 돼요, 다시?
메이드분이 보시기에는 이게 깨끗해 보이지만 냄새 한번 맡아보시겠어요?
네. 안 나는데?
이거 채취가 나거든요.
어. 아, 진짜요?
네.
아, 그럼 무조건 교환하는 거구나.
무조건 교환.
아, 네네.
옆에 이렇게 하나 놓으시고. 그다음에 뒤에 부분 당기셔서 자, 더티카에 좀 버려주세요. 이 안에 물기가 있죠? 쓰셨으니까 소독을 해야겠죠?
음.
구연산이 있어요.
구연산.
끓어서 식을 때까지 정화작용을 해요.
아, 아, 네네.
끓었다고 끝난 게 아니라 식으면서 정화작용을 하기 때문에 저희가 bedding도 하고 청소하다 보면 얘가 깨끗해져 있어요.
아,
아까 제가 걸레도 색깔별로
누가 자꾸 뭐 하냐고 물어보시는 것 같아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업무상
<laughs> 아니, 아까부터 뭐해, 뭐해? 뭐해, 뭐해, 뿅.
안녕하세요. 대걸레는 쓰실 줄 아시죠?
네. 제가 초등학교 때 별명이 헌걸레였습니다. 그 회장 선거 나갈 때 이제 제가 우리 학교에 걸레가 되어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이렇게 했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회장
그러면
회장 됐어요.
되셨어요?
반회장. 하우스톡에 제가 초대받으면 싫어하겠죠? 직원들이?
어, 메이드실이 어떠세요? 당연히 들어가야죠.
어, 스파이처럼.
근데 대표님이 들어오시면 다 도망가겠죠?
아, <laughs> 예, 그걸 두고 단톡을 따로 만들겠지.
죄송합니다. <laughs> 네, 거기서 다 이사 가고 톡이 새로 만들어지겠죠?
<laughs> 그지? 어. 가-, 갑자기 톡이 끊겨.
만약에 정비하다가 유리컵 같은 거를 떨어뜨리게 되면은 이거는 직원이
저희 회사 사장님이 너무 마음이 좋으셔서 잠깐의 과실은 뭐 그냥 아우 다치지만 않으면 괜찮다고 하셨어요.
어, 정말요?
네, 사람이 안 다치면 그렇죠?
변상 받아야 되는데. 받아야 돼. 오늘부터 받아야겠다. 아, 농담이에요, 농담이에요. 아, 눈부셔.
저희가 쓰는 용품이 락스가 있고 오렌지가 있는데
락스가 아니라 영숙인데요?
<laughs> 아, 이건 메이드 이름 여기 오렌지라고 이렇게 오아시스.
아, 사람 이름이구나. 아, 영숙. 아, 허영숙.
어,
허영숙님 거구나.
네,
허영숙님. 헌성이 거는요? 이게 뭐라고 하셨죠? 세제예요?
세제입니다.
아, 세제.
오렌지라고 락스보다는 좀 향긋하고.
어, 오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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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렌지.
네. 자, 메이드님 예요.
어. 아, 이거 게임인데. 오렌지 게임 모르세요?
저 이러면 몽둥이 가져옵니다.
오렌지. 아, 오. 굳이 밑둥은 왜 깨끗한데?
어, 여자분만 쓰시면 괜찮은데 남자분들이 쓰시면 어쩔 수 없지?
아,
시사이드 하는
쉬 사이드, 쉬 사이드.
자,
여기도 다 오줌, 오줌 타고 내려온 저 다 있어.
bedding을 하시면 메이드카에 이렇게 돼 있어요.
어, 네, bedding.
시트 두 개, 이게 한 세트.
아, 음. 아, 침대 혹시 그 똥 싸는 사람도 있나요?
경우에 있어요.
아, 있어요.
아가들이 오니까 아가들은
아, 아가들. 어른들이 싸놓고 아가 핑계 대는 거 아닐까요?
스톱. 그만 장난하시고.
음.
자, 여기를 저희는 예쁘게 해야 되거든요. 밖에 나오기 때문에.
음, 네.
저는 지금 여기 오염을 다 보고 있어요.
어, 네.
저는 하나하나 보면서 보고 있는 거니까 메이드님도 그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네. 아, 오염 있어서.
네, 오염이라서. 여기를 잡으시고 이렇게 접으세요. 접으셔서 살짝.
음.
그래서 회사에서 메이드들이 좀 편하게 해주려고.
아.
저희가 원래는 이게 속까지 다 넣었어요.
아, 맞아, 맞아.
그러면 앉아야 되고 엎드려야 되고 손으로 다 일일이 만져야 되니까 이게 관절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어. 어, 이게 훨씬 그럼 편하신가요?
근데 많은 도움이 되고 있어요.
이거 제가 얘기한 건데요?
아, 대표님이세요?
제가 바꿔준 거예요, 이렇게.
어, 난 아닌 줄 알았어요. 대표님이 그럴 거라고 생각을 못 했는데요, 저는.
아니, 잘 때 항상 껴있으면 이게 손이 한 번 더 가잖아요.
아, 네, 매일 꺼내야 되니까.
우리도 막 이렇게 넣는 게 이거 어느 호텔 갔더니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편한 거예요.
와, 아,
그래서 우리도 굳이 넣지 말고 직원도 편하고 손님도 편하지 않냐 해서 바꾼 거예요.
그러셨구나. 어, 어느 분인지 너무 감사하다.
제가 했어요.
지금, 아, 감사합니다. 저희는 이걸 싸려면 들어야 되거든요, 매트리스를.
맞아요. 네.
근데 이거 드는 작업을 안 하잖아요.
어.
이게 엄청난 큰 효과예요.
레슬링 하시는 분.
제가 이런 걸 잘 못해요, 솔직히. 배 아파, 배 아파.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까부터 아팠어. 다시 갔다 와. 왜 안 보이지, 이거? 이렇게 지금.
어? 메이드님 어디 계세요?
예?
메이드.
아, 저 배가 아파갖고 잠깐 화장실에 있어.
아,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정비한 객실에.
아니, 아니, 이거 하고 다시 닦으면 안 될까요? 배가 너무 아파갖고 지금.
안 돼요. 얼른 나오세요, 빨리.
아, 지금 싸고 있... 빨리 나갈게요.
저 그냥 갈 거예요. 다시 정비 다 하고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이렇게까지 해야 됐어요?
<laughs> 오늘 다음 직무는 이제 할로윈.
네? 아니, 객실, 객실팀 체험이라면서요. 막내 체험. 네?
원래 이런 거 막내가 하는 겁니다.
아니, 이렇게까지 해야 되냐고요, 지금. 이거 누가 진짜로 이렇게 칠해요, 얼굴에.
여기는 컨시어지 업무 중에 도어라는 분류로 빠지고요. 보통 여기 계시면 도어맨으로 고객님 왔다 갔다 하실 때 문 대신 잡아드리면서 인사드리고 있거든요.
음. 도어맨, 성이 도예요?
지금 고객님 오시거든요.
어, 오신다, 오신다.
한번 해보시면서 인사드려보겠습니까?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뭐 택시나 차량 들어오는데 저희가 통제를 해야 돼서 이 앞쪽에서 한번 부탁드립니다.
음.
네, 차가 계속 들어올 거예요. 계속 하시면 됩니다.
어, 지나가세요. 지나가세요, 지나가세요.
늘, 늘 사람 먼저.
아, 좋습니다.
늘 사람 먼저. 어이씨, 깜짝이야. 뭐야, 누구야? 뭐야, 요술램프야?
진이
지니? 어? 트렁크에 짐 있으세요? 어, 제가 내려드릴게요. 음. 누구게? 아빠야, 아빠야. <laughs> 눈 땡그레진 거 봐.
너무 무섭나 봐.
<laughs> 아, 제 아들이, 제 아들이에요. 어. 아, 나 용이 너무 웃겨, 우는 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발렛 차량이 들어오면은 차량 외부 점검을 해요. 저희가 valet을 하면서 스크래치가 날 수 있잖아요.
네네. 네.
안전 차원에서 본인 개인 휴대폰으로 이 차량 기준으로 동영상을 찍고 한 바퀴 돌아줘요.
네. 네.
한번 해보실래요?
아, 네네.
그래서 스크래치 난 부분이 없는지 한번 자세하게 찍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어떻게 하는 거야? 키 어떻게 하는 거야? 오씨.
이 가오나시는 수동차만 쓰기 때문에.
어, 네. 이 시동 어떻게 꺼? 아, 여기 있다. 문 어떻게 여는 거야?
어, 그, 한 그,
아, 버튼.
아, 버튼, 버튼. 아, 아까 용이, <laughs> 용이 우는 거 잘 땄어요?
어, 시동을, 그 시동을 안 끄셔가지고.
네? 시동을 안 껐다고요?
근데 보면은 전원이 아마 들어와가지고 그래서 문이 안 잠기는 것 같아요.
어, 아닌데? 어. 아, 됐다, 됐다. 아, 또 치명적인 실수를 했어. <laughs> 차를 이제 완전 그 스탑 버튼을 눌러서 전원이 꺼져야 되는 전원이 켜진 상태로 주차를 하고 나왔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괜찮습니다.
신입이라서.
오늘 이제 마지막으로 방문하신 고객분들한테 캔디 나눠드리는데 그중에 하나가 숙박권이 들어있어요.
어, 네.
가오나시 분장을 하고 이제
네. 왜 하필 가오나시였어요? 못 봤어요.
가오나시가 이렇게 금을 자꾸 주거든요.
아, 진짜?
고객님한테 아, 아 하면서 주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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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면서요?
그런 게 있어요. 네.
진짜로? 봤어, 너? 가오나시? 말을 못해요, 가오나시는?
어, 말 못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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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메리카노, <laughs> 좋아.
초반에는 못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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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좀 무서워. 애기 때, 애기 때, 애기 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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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탕, 사탕.
아니, 그렇게 한 다음에 가오나 씨가. 아, 아, 아. 왜? 아, 아. 사탕 드릴까요? 여기 숙박권이 들어있을 수도 있어서. 어머니 사탕 드릴까요? 네. 두 개 들었어요, 사탕. 어, 애기 가지셨구나. 몇 개월이세요? 구 개월? 예정일이 어떻게 되세요? 십이월 말. 어, 잘하면 크리스마스 때. 어. 아니, 그 객실 뭐, 뭐셔?
방금 예약 연박하셨는데 no ocean view거든요.
어, ocean view로 업그레이드.
예, 감사합니다.
라운지 포함.
예.
라운지 설명해드려. 아. 아, 죄송해요. 놀래, 놀래키려고 한 거긴 한데.
너무 무서워하시잖아요. 원래 의미가 좀 퇴색되긴 했는데 어쨌든 오늘 하루 이제 객실팀 막내로 일을 한 거잖아요. 어떠셨어요?
일단 그 오전에 정비한 거는 간접적으로 또 체험을 해본 건데 정말 힘드실 것 같아요. 혼자 그 객실을 하루 열세 개 평균 한다는 게. 그래서 그 허리 보호대, 무릎 보호대, 손목 보호대는 바로 구매해서 나눠드리라고 얘기했거든요. 그리고 발코니도 전문 인력 채용해서 발코니 이제 앞으로 발코니 담당이 하는 걸로. 저도 좋은 게 그러면 정비에 더 신경 쓸 수 있으니까 정비 퀄리티도 올라가고 업무 만족도도 올라가고 일도 더 수월해지고 좋은 것 같아요. 왜?
아, 무서워요.
어. 그리고 객실팀 뭐 오늘 할로윈이라 저도 같이 해봤는데 대부분 좋아해 주셔갖고 매우 보람 있는 하루를 보냈습니다.
네.
회사 내에 어떤 팀을 할지 모르겠지만 뭐 어디든 또 재밌게 열심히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실제로 다른 회사에서 또 막내 체험을 할 수도 있거든요. 저 같은 막내가 필요하신 회사가 있으시다면 여기로 연락 주시면 막내 체험하러 제가 가겠습니다. 네, 많은 관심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컷! 혹시 정비 개선과 직원분들의 편의를 위해서 제가 또 뭐 바꿔드릴 수 있는 게 있나요? 이 과정 속에서?
이거는 제가 다른 곳에서도 근무했던 그 경험에 의한 건데, 발코니 청소를 메이드가 안 해요, 원래.
음. 음.
여기 처음 와서 발코니 청소를 메이드가 하는 거 보고 많이 좀 놀랬어요.
아.
근데 위험하기도 하지만 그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음.
되게 발코니 알바를 줘서 꾸준히 하니까 오히려 관리가 잘 돼요.
아, 발코니만.
네.
그럼 제가 발코니를 따로 뽑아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어, 이거 어, 정말 잘 나왔어요.
저 오늘, 오늘 잘 나오셨죠? 네.
오늘 그냥 뭐, 네.
제가 몰랐던 거니까 알면 이렇게 해드리거든요. 한 번씩 제 자리를 간담회 같은 거 만들게요.
네. 어, 저도 좀 저희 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아니에요. 제일 고생하시는데.
항상 메이드들 신경을 많이 쓰시거든요.
음,
그게 저희는 진짜 감사해요. 그리고 대표님은 약속은 꼭 지키세요.
음,
정말 대단하신 분이세요. 이렇게 공약이라는 게 없으세요.
음,
완전 믿음이 가시는 분이시니까.
진짜.